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남 파고다 스타토익의 알씨를 담당하고 있는 라수진 강사입니다. 자, 오늘 시월 이십칠일 정기토익 시험 후기 특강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험 어떻게 보셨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주말 때 추워진다고 얘기했는데 오늘 약간 뭐 예상보다는 그렇게 쌀쌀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우리 교실에서 보실 때는 약간 좀 춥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요. 어, 앞으로 이제 십일월 이제 올해 이제 몇 달 안 남았죠. 그래서 우리가 겨울 지나기 전에 빨리 여러분들 고득점 맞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겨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시험 보기가 굉장히 열악하기 때문이죠. 아, 오늘은 아마 제 생각에는 올해 들어서 이천십삼 년에 들어서 아마 굉장히 좀 쉽지 않았을까라고 해서 이천십삼 년 들어서 제일 쉬웠던 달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공부를 좀 열심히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웃고 나오는 그런 어, 시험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특강에서 우리 강남, 어, 파고다에서 이제 디 마이너스 원 특강이라고 하는데 특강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십삼 년의 추세는 듣보잡의 단어, 단어 듣도 못도 못한 단어가 안 나오고 기본적인 어떤 품사 자리, 에, 그리고 그런 것만 잘하시면 풀 수 있는 문제가 여태까지 나왔고 그럴 거다라고 했던 게 적중했던 것 같습니다. 여지없이, 어, 이번 달 같은 경우도 듣보잡의 단어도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관계대명사라든가 분사 문제도 예, 출제가 많이 되지 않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오, 육 같은 경우는 좀 평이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웬만해 좀 공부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많이 맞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파, 어, 파트 칠 같은 경우도요, 우리가, 어, 평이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근데 약간 좀 특이했던 점은 뭐냐면 article이죠. 우리 기사문은 보통 백육십오 번에서 백팔십 번 사이에 보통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데, 어, 이번엔 특이하게 이제 두 번째 지문인가요? 두 번째 지문부터 등장해서 학생들이 맨 처음에 어, 이거 뭐지? 굉장히 긴 거. 그러니까 보통 이제 백오십삼 번부터가 짧은 지문에서 서서히 이제 길어지는, 어, 경향을 보이는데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어, 지문에서 갑자기 이제 길이가 길어진, 길어지니까 굉장히 당황하셨으리라 생각되는데 뭐 평정심 가지고 하셨던 분들은 뭐 잘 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올해 들어와서 이제 동의어 문제가 매달 출제가 되는데요. 뭐 심하게 나오면 한 세 문제까지 나오는 거였는데 이번에는 끝부분에 가서 동의어 한 문제가 나오는데 그것도 이제 학생들이 무난하게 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부분이 나오는지 저랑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명사부터 한번 한번 볼까요? 자, 명사는 우리가, 어, 늘 이제 명사 자리를 깨고 계신다면 이거는 반드시 풀 수 있는 문제죠. 지난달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명사 다음에 blank를 내놓고 내는 문제. 그래서 뭐 예산 결정이라든가 마케팅 결정이라고 해서 marketing decision, 어, budget decision이라고 해서 이런 문제가 제일 첫 번째 나왔던 문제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늘 명사 자리는 바로 형용사 뒷자리, 명사 자리에서 이 문제도 여지없이 나왔는데 뭐 한 단어로 외우시면은 바로바로 찍을 수 있는 문제가 되겠죠. 뭐 a diverse range of, 뭐 폭넓게 다양한, a wide variety of, a wide selection of라고 해서 이렇게 한 단어로 외우시면 바로 찍을 수 있는 문제, 아니면 wide라는 형용사 뒷자리, 명사 자리 그렇게 하셔도 무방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여러분들 제가 매달 혹은 뭐 적어도 이 개월에 한 번씩 출제된다는 문제가 여지없이 나왔네요. 전치사 뒤에 이제 우리가 보통 들어갈 수 있는 게 명사 아니면 동명사인데 그 차이는 바로 뒤에 목적어의 유무에 따라서 나온다고 했는데 이번 문제는 뒤에 목적 없이 그냥 이제 나왔던 형태가 됐으니까 바로 전치사 뒤에 명사에서 submission 해서 그냥 바로 찍으면 되는 문제, 예, 그런 여, 여가 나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명사는 이제, 어, 문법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특이하게 이번에 동사 문제가 우리가 동사는 뜨자마자 수, 시체, 태라고 해서 세 가지를 반드시 봐야 된다라고 제가 강조드렸었고 학생들이 태 문제가 나오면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는 여러분들 뭐 날 잡으셨죠? 굉장히 동사 문제가 굉장히 쉬웠다는 얘기죠. 조동사 뒷자리에 나오는 동사 원형. 그리고 요 문제는 예전에 한번 출제가 됐던 문제인데요. 뭐 방문해라, 그리고 뭐 받아라, 뭐 혹은 뭐 방문해라, 혹은 등록해라 라고 해서 명령문 구조가 나와서 그 사이 and라는 등위 접속사를 넣는 문제가 종전에 출제가 됐는데 이번에는 여러분들 방문해라 라는 명령문 다음에 and 나오시면서 똑같은 같은 구조를 넣는 바로 동사 원형 쓰는 문제가 이번에 출제가 됐습니다. 그럼 여기서 느끼는 바는 뭐냐면은 우리가 종전에 나왔던 어떤 나왔던 문제들이 변형돼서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보실 때 그냥 어 뭐 집에서 공부하실 때도 마찬가지고 학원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보실 때 그냥 이거 그냥 문제의 정답이 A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지 마시고 이 문제가 저 blank 뒤에 나오는 단어가 나올 수도 있고 보기에 나왔던 단어가 다음 달에 시험에 정답이 될 수 있다라는 그걸 감안하시면서 공부를 하신다면 아마 이제 혹시나 다음에 이제 보실 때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동사 문제는 이번에는 그냥 무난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명사가 올해는 어, 굉장히 강세를 두드렸었죠. 뭐 재귀대명사의 뭐 강조, 뭐 재귀용법, 뭐 심지어 소유대명사까지 나왔는데 여지없이 이번에는 뭐 대명사 나왔다 하면 거의 뭐 단골 문제죠. 소유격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명사 앞에 미션했다 소유격 잘 하셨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도 이번에는 어휘 문제는 좀 나왔는데 품사 문제는 뭐 명사 앞에 뭐 blank 내서 형용사 문제는 두 문제, 요거는 뭐 여러분들 기본만 잘 아시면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부사는 우리가 이제 거의 나왔다 그러면 딱 두 가지 정도밖에 안 나오죠. 완전한 문장 뒷자리라고 해서 그 뒤에 나오는 부사는 동사 수식하는 자리, 혹은 뭐 주어 동사 사이나 현재 완료 사이에 들어가서 이간질하는 이간질 자리가 나오는데 이번에는 품사, 부사 문법 문제 같은 경우는 이간질 자리가 나왔습니다. 반면에 이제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부사 어휘 문제는 완전한 문장 뒤에 와서 바로 동사를 수식하는 거. 그래서 동사와의 짝꿍을 누가 빨리 캐치하냐에 따라서 빨리빨리 찍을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었던 얘기죠. 그래서 주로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 어휘 문제가 출제가 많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시는 이제 전치사 부분 되겠죠. 전치사는 뭐 이번에도 여러분들 뭐 공부를 좀 하셨던 분들은 아주 잘 나오는 전치사가 되겠죠. 우리가 provide라는 구조랑 이제 궁합이 맞는 건데 provide는 with를 쓸 때도 있고 to를 쓸 때도 있죠. 그때 이제 보셔야 되는 게 바로 somebody, something이 어디 있냐에 따라서 with가 나올 수가 있고 to가 나올 수가 있는데 provide somebody with something 구조가 되겠죠. provide something to somebody라고 해서 provide 보자마자 전치사 with, to를 이제 캐치해야, 캐치를 하셔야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올해만 하더라도 이게 두 번째, 두 번 나오는 문제가 되겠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throughout은 이제 작년부터 계속해서 잘 나오는 그런 전치사 문제인 것 같아요. throughout 다음에 우리가 장소도 나올 수가 있고, 이제 시간도 나올 수가 있죠. 장소가 나오면 뭐 곳곳에 전역에가 되겠고, throughout 다음에 시간이 나오면 내내 개념이 되겠습니다. 어제도 이제 디 마이너스 원 특강에서 throughout이라는 문제를 보셨죠. 그래서 이번에 나왔던 거는 뭐 throughout the meeting, throughout the conference라고 해서 뭐 회의 기간 내내 뭐 어떤 걸 사용한다라고 해서 들어가는 throughout이 출제가 됐습니다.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는 여러분들 자동사만 잘하신다면 캐치할 수 있는 문제죠. relocate가 아니라 relocate to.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명사 되더라도 relocation to 라고 해서 어디 어디 이전하고, 그죠? 옮기는 걸 갖다라고 할 때 to라는 전치사를 쓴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가 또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전치사 부분 같은 경우는 나오는 경우가 이제 자동사, 전치사 이런 식으로 나오든지 아니면 어떤 동사와의 궁합을 맞는 전치사가 나오든지 아니면 뒤에 명사랑 관련된 전치사가 나오든지. 그래서 전치사가 약간 좀 어렵다고 느껴지는 분도 있지만 평소에 같이 묶어서 외워주신다면 바로바로 찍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어, 마지막에 나왔던 전치사 문제는 뭐뭐에 관하여라고 해서 concerning, regarding이라고 해서 ing로 끝나는 경우죠. 설마 ing로 끝나는 요걸 뭐 분사나 동명사라 오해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사실 이제 뭐 거슬러 올라가면 이 아이는 분사형으로 나온 전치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몇 달 전에 나왔죠. 올해 나왔던 문제 중에서 excluding, 뭐뭐를 배제하고라는 문제가 분사구문 형태에서 나온 전치사 형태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 뭐 그런 형태는 바로 뭐 including, excluding 뭐 이런 거죠. ing로 끝났지만 얘는 실제적으로 하는 역할이 전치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출제됐던 거는 excluding. 그리고 이제 concerning과 regarding은 작년에 두 문제가 출제됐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아주 자주 나오는 단골 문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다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접속사 부분에서는 여러분들 좀 캐치하셔야 될 부분이 whoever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whoever랑 여러분들 anyone이랑 굉장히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요. 역시나 whoever도 올해에서 올해 이제 출제된 거 두 번째로 나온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요. whoever랑 anyone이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면 뭐 어느 누구나 어느 누구든지라고 해서 비슷하게 해석되지만 우리가 이제 늘 강조하시다시피 whoever란 얘기는 anyone who라고 해서요. 벌써 그 안에 anyone이라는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whoever는 대표적인 이제 명사절 자리에 주로 오신다 보시면 될 것 같아서 whoever는 보통 뒤에 동사가 두 개가 보인다 이런 얘기죠. 왜냐하면 whoever를 여러분들 그 자리가 whoever 자리냐라는 거를 궁금하게 생각하시면 anyone who를 한번 대입해 보세요. 그럼 anyone who가 들어가면은 who라는 주격 관계대명사에 걸리는 동사 하나 있을 것이고 그 다음 anyone에 걸리는 동사가 하나 있을 겁니다. 그래서 whoever가 나오면 동사가 두 개 보이신다는 얘기죠. 이번 달에 나왔던 문제도 동사가 두 개가 엄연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anyone이 아니라 whoever, 접속사 역할까지 하는 whoever가 들어야 되기 때문에 정답은 whoever가 되는 경우죠. 저번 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똑같은 문장 구조인데 제일 앞에다가 whether라는 문제가 지, 전 지난달에 출제가 됐습니다. 역시나 명사절 접속사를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매달 출제되는 부사절 접속사가 이번에는 그렇게 강세가 예, 되지 않았다 이런 얘기죠. 관계대명사도 출제되지 않았고요. 그래서 whoever를 혹시 틀리신 분은 다음에 어, 시험을 보시게 된다면 anyone who라는 걸로 대입하시든지 아니면 동사 뒤에 두 개 나란히 보, 나오는지 그걸 확인하시면 빨리 풀 수 있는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비교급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비교급은 올해 들어와서 최상급만 무려 세 문제가 나올 정도로 최상급만 집중돼서 나왔습니다. 그 최상급 앞에는 반드시 the가 들어가든가 소유격이 들어가든가 apostrophe s가 들어가야 됩니다. 역시나 올해 들어와서는 각각 한 문제씩 출제됐습니다. the가 나오기도 하고요. 소유격이 나오기도 하고요. apostrophe s가 나와서 뒤에 최상급 자리. 역시나 이번에도 앞에 소유격이 나왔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명사 앞에 들어가서 당연히 뭐가 됐습니까? 형용사의 최상급이 들어가야 되겠죠.
혹시 보기에 소유격이 나오고 뒷자리가 최상급 자리라 하더라도 그 최상급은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죠. 형용사 아니면 부사가 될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most recent라든가 most recently라고 해서 형용사나 부사의 최상급이 나왔다. 그럼 자리를 보란 얘기죠. 뒤를 보니까 book 이라는 명사를 꾸미면 바로 형용사의 최상급이니까 most recent 이라고 해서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비교급이 보통 이제 잘 나오는데 이번에는 올해 들어서는 집중적으로 최상급이 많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준동사는 여러분들 골고루 출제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to부정사, 동명사, 분사인데, 어, 우리가 학생들이, 한국 학생들이 틀리 많이 틀, 틀리는 분사 문제, 즉 명사를 뒤에서 수식하는 문제가 안 나오고 명사를 앞에서 수식하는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무난히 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동명사는 늘 뭐 거의 매달 나오다시피 하는 바로 전치사 뒤에 라고 해서 또 목적어 동반하는 leaving 같은 문제가 출제됐고요. 그 다음 to부정사 문제가 나오는데 이거는 보기를 보시면 나머지가 다 동사 의 형태였습니다. 그러니까 문장에서 벌써 동사가 이미 나와 있는데 동사를 또 적을 수는 없겠죠. 그럼 남아있는 거는 뭐죠? 예, 바로 준동사밖에 없기 때문에 준동사는 거기서 to 어, 부정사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to부정사 그냥 찍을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때 나왔던 우리 이제 to부정사는 앞에 나온 명사 수식하는 에, 그 뭐죠? 예, 형용사의 용법이라고 해도 예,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런 문제가 출제됐습니다. 그래서 골고루 문제가 됐는데 분사는 이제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두드려졌거든요. 자, 앞으로 남은 뭐 십일월, 십이월 같은 경우는 분사 문제가 좀 어렵게 출제될 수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명사를 앞에서 꾸미는 것만 아니라 뒤에서 꾸미는 분사도 같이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어휘 문제는 무난했다 보시면 되겠죠. 만약에 이제 어휘, 오늘 이번 시험에 나왔었던 어휘가 많이 어렵다는 학생들은요, 기본 단어가 굉장히 많이, 뭐라 그럴까요? 모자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휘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셔야 되는데, 이번에 이제 어휘 중에서는 뭐 나머지는 무난했지만 그나마 이제 좀 알아, 알아두셔야 될 거, 그러니까 enthusiast라고 해서 뭔가 열광적인 어떤 어, 사람이라는 그런 개념에서 enthusiast가 들어왔는데, 그 앞에 어떤 사람이 나오시면서 컴마 컴마라고 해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쉼표 쉼표가 나오면요, 바로 앞에 나온 어떤 명사를 설명하거나 이 명사를 어, 수식하는 역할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뭐 미스터 킴이다, 뭐 에브리 무어다. 근데 이 사람이 누군지 알아? 골프를 굉장히 열광적으로 좋아하는 사람이야 라고 해서 이 사람이 나오면서 그 사람과 동격의 관계를 이루는 걸 찾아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또 보시면 뭐가 되어 있습니까? 그 명사 바로 앞에 나온 사람과의 이꼴 관계를 보셔야 되기 때문에 enthusiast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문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express 뭐 뭐뭐라고 해서 나오는 문제도 역대 토익에서 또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express는 당연히 감정을 이제 표현하는 거니까 감정이 나오겠죠. 뭐 감사함이라든가 뭐 만족함이라든가 불만족스럽다든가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어, 그런 명사들을 찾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감정에 관련된 게 아니었고 하나만 감정이었었기 때문에 뭐 감사를 드린다고 해서 gratitude가 되겠고, 예전에 출제했던 거 보시면 이제 전치사까지 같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만족, 불만족, 뭐 satisfaction, dissatisfaction 같은 경우는 보통 with라는 전치사를 사용된다. 그다음 뭐뭐에 대한 우려나 걱정은 about이 사용된다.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래서 명사 문제이긴 한데 바로 뒤에 나온 전치사랑 같이 암기를 하시면 바로바로 찍을 수 있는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명사 어휘는 뭐 좀 무난했다 보시면 되겠죠. 뭐 조언, advice라든가 그 다음에 어떤 임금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협상하다 해서 salary, 그 다음에 뭔가 요구라든가 수요를 갖다는 demand 뭐 이런 것들이 등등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 동사 어휘로 가보도록 하죠. 동사 어휘도 역시 뭐 그렇게 뭐 듣보잡의 단어, 어려운 문제도 아니고 정말 기본적인 단어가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가 제일 마지막에 나왔던 백사십 번 문제로 또 기억나는데 impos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여러분들 만약에 모르신다면 굉장히 기본 단어가 약하신 건데요. impose는 부과하다는 얘기죠. 거기 문제로서는 fine이라고 해서 우리 벌금이라는 게 이제 주어로 나왔는데 벌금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떤 tax, 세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부과하다라고 할 때 impose라는 동사를 쓰죠. 그리고 impose는 보통 전치사랑 같이 동반되면 impose on이라든가 impose upon 이라고 해서 이런 전치사랑 같이 궁합이 맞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동사도 무난했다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형용사 어휘 들어가 볼까요? 형용사는 이제 늘 명사를 꾸미는 그 자리나 아니면 거의 숙어적인 표현이 나옵니다. 뭐뭐에 대해서 낙관적이다라고 할 때 be optimistic about. 뭐 지금은 optimistic 나오는지 모르지만 다음번에는 예, about이라는 전치사가 나올 수가 있으니까 뭐 같이 이제 그렇게 암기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명확한 어떤 지시사항이라고 할 때, 뭐 지침사항이라고 할 때 clear instructions라고 해서 instruction 앞에 들어가는 형용사 clear 같은 거 이런 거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부사어휘 들어가 보도록 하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부사어휘 같은 경우는 어, 동사를 수식하는 경우가 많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수업 시간에 늘 말씀드리고 특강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궁합을, 부사어휘는 우리나라 말이면 여러분들 다 되는 것 같은데 나름대로 궁합이 있습니다. Immediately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자주 나오는 단어죠. 그래서 뭐 즉시 보고한다던가 즉시 연락해라라고 할 때 뭐 report immediately, 뭐 contact immediately 뭐 이런 것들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뭐 공식적으로 임명하다, 공식적으로 뭐 발표하다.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많이 틀리시는 어, 예전에 한번 나왔던 단어인데 assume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Assume the title, assume the responsibility라 그러면 어떤 책임이라든가 의무를 예, 이제 지다라고 할 때 들어가는 동사인데요. 그러니까 이런 동사들 뭡니까? 공지하거나 임명하거나 어떻게 공식적으로 할 때 officially 들어가는 동사. 그 다음에 이제 뭐 조심하거나 아니면 뭐 할 때 뭐 carefully. 그 다음에 이제 점검하는 경우도 혹은 살펴보는 것도 예, 지속적으로 뭐 계속적으로 할 때 뭐 regularly, 뭐 routinely 이런 것들 단어 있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나왔던 부사어휘도 공부를 좀 하셨던 분들은 뭐 늘 이제 교재라든가 이런 데서 심심치 않게 보는 부사어휘였기 때문에 별로 생소하지 않았을 거다 생각이 듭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이번 달 시월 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어, 알씨 부분 같은 경우는 좀 쉽게 나왔기 때문에 어, 좀 괜찮지 않았을까. 그래서 학생들이 목표 점수에 도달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오늘 나왔던 거 자세히 한번 다시 살펴보시고요. 어, 저번 달과 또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 어떤 문제가, 아, 나는 이런 문제가 틀렸다면은 이런 품사 문제는 아, 요걸 자주 봐야 되겠구나라고 해서 여러분들 잘 보시면서 혹시나 이번 달에도 실수를 많이 하셨다면 다음 달에 또 이제 보신다면 요걸 참고하셔서 예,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 굉장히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이제 강남 파고다 스타토익의 라수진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